안녕하십니까. 저널리즘 토크쇼 제이입니다. 오늘 함께하실 분들 소개해드립니다. 저널리즘 전문가죠. 정준희 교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정준희입니다.
팟캐스트 황태자 최욱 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최욱입니다.
그리고 강유정 강남대 한영문화콘텐츠학과 교수님 나와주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강유정입니다.
오랜만에 모셨습니다. 최배근 건국대 경제학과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배근입니다.
네. 최 교수님은 요즘 뭐 가짜뉴스 저격수, 가짜뉴스 잡는 저승사자 이래서 아주 주가가 상당히 높아지셨습니다.
예.
예, 작년에 나오셨을 때보다.
그렇습니까? 예, 저는 그 과거부터 해오던 건데 사실은요.
네.
해오던 건데 워낙 가짜뉴스가 많아지다 보니까는, 그리고 저 같은 경제 전문가들이 역할을 좀 너무 소극적으로 하다 보니까 제가 상대적으로 좀 이렇게 좀 튀어 보였나 봅니다. <laughs>
교수님 주가의 바로미터는 바로 저입니다. 제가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서 그걸 알아볼 수 있는데 10개월 전에 저희 방송 나오셨잖아요. 그때 제가 홀드했잖아요.
예.
지금 이제 극진히 모시지 않습니까? 네.
<laughs> 오늘도 정확한 분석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널리즘 토크쇼 제이는 KBS 1TV, 마이케이푹, 유튜브 그리고 페이스북을 통해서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일본 수출 규제 조치에 대한 언론 보도 오늘도 좀 짚어보려고 합니다. 지난 17일이었죠. 청와대가 일본 수출 규제 조치에 대한 조선일보와 중앙일보의 일본판 기사에 대해서 진정 국민들의 목소리를 반영한 것인지 묻고 싶다라면서 공개적으로 비판을 했었죠. 그에 앞서서 조국 청와대 민정수석도 지난 16일 본인의 페이스북을 통해서 혐한 일본인의 조회를 유인하고 일본 내 혐한 감정을 부추기는 매국적 제목을 뽑은 사람은 누구인가라며 두 신문을 강도 높게 비판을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중앙일보가 사설과 칼럼을 통해 적극적으로 반박에 나섰습니다. 지난 18일 언론이 정부 비판하면 매국인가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고 대변인은 국가적 위기 상황이니 언론이 한국 정부를 비판하지 않아야 국익이 커진다고 믿는 듯하다. 편협한 시각과 사고가 걱정스럽다. 청와대 고위공직자가 국격을 떨어뜨리는 언론관을 드러내는 것이야말로 해국 행위다. 그리고 무엇이 국익을 위하는 것인지를 정치 권력인 청와대가 판단하는 것도 어불성설이다. 독선의 굴레에서 벗어나길 바란다. 잘못된 정책으로 가는 정부를 보고도 언론이 입 다물고 눈치만 보는 게 과연 국익을 위하는 것인가. 중앙일보는 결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중앙일보의 사설 어떻게 보셨는지 의견을 좀 듣고 싶습니다.
저는 이런 논리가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흔히 전문가들이 흔히 일반 사람들을 좀 이렇게 호도할 때 사용하는 논리 중에 하나가요. 그러니까 이 차이하고 옳고 그른 거를 적당히 이제 섞어버려 가지고 사용하는 논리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옳고 그른 것이 분명한데 이걸 그러니까 차이로 그러니까 이것을 차원을 이제 바꿔가지고 그러니까 잘못된 것을 그러니까 하나의 차이 중에 하나로 이렇게 이제 그러니까 치환해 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중앙일보 같은 경우가 언론이 그러니까 잘못된 것에 대해 비판하는 게 언론의 사명이다 이런 얘기 표현을 했는데요. 그거 맞죠? 그 얘기는요. 그 자체만은 맞죠. 그런데 사실 이번에 이제 일본 이런 그 경제 침략과 관련해서 보게 되면은 사실 우리 사회 두 가지 지금 주장이 저는 이렇게 대립되고 있는데 힘의 논리하고 하나는 뭐냐면 이제 상식과 보편적 가치의 논리하고 이렇게 가고 있고 여기서 힘의 논리만 빼게 되면은 일본의 잘못은 명확하게 보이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지금 힘의 논리에도 불구하고 힘의 논리로 그러니까 우리가 무슨 인권의 문제라든가 아니면 전쟁 범죄의 어떤 이런 문제를 이제 외면하고 그것을 이제 그러니까 억누르려고 하는 이제 논리가 힘의 논리인데, 근데 사실 이러한 논리는 국제사회 기준으로 보더라도 수용이 되기 힘든 것이죠, 사실은요. 그리고 일본 내에서조차도 거기에 대해서 그러니까 동의하지 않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은 이런 상황인데, 그런데 사실 언론이 그러니까는 정부를 비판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는 걸 가지고 바로 그러니까 너무 이제 일본 편만 우리 정부를 그러니까 비판을 하고 일본 편을 그러니까 드는 보도를 하기 때문에 사실 문제인 것이죠. 이제 그런 점에서 이제 그러니까는 이것은 <clears throat> 언론으로서 그러니까 어떤 균형잡적인 어떤 거나 시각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가지고 우리가 모든 사람들이 그러니까 국제사회에서 우리가 동의할 수 있는 것들을 그런 규범이나 가치를 지키는 것도 아니고, 이제 단순히 그냥 어떻게 보면은 그냥 언론이 그러니까는 정부를 비판을 할 경우 무조건 다 그러니까 수용을 해야 된다는 이런 이제 논리를 전개하고 있는데, 또 하나는요, 우리가 이렇게 옳고 그름이 명확한 문제에 대해서는 국가 분쟁이 생겼을 때 제가 뭐 언론학자는 아니지만은 제 경험으로 지금 살아오면서 제 경험으로 볼 때는 선진국이나 일반 보통 국가에서는 여야 정파를 떠나서 그리고 언론조차도 한 목소리를 내는 게 되게 일반적이에요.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보게 되면은 우리가 그러니까 가치 측면에서는 굉장히 절대적으로 우리가 지금 옳은 방향을 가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그러니까는 우리 사회가 굉장히 안에서 국익에 배치되어지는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보편적인 가치에 배치되어지는 이제 이런 것을 하나의 힘의 논리 하나만 가지고 이제 그러니까 강요를 하고 있거든요. 국민들이라든가 정부한테 강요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전 그런 점에서 이것은 굉장히 그 언론의 어떤 하나의 기본적인 자세를 떠났을 뿐만 아니라 한국의 언론으로서 그러니까는 저는 입장에도 굉장히 문제가 있다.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 이 중앙일보 사설은 뭐 굳이 학자들이 나설 필요 없이 제 선에서 반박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사설을 보면 영화 더 포스트를 끌어들이고 있는데 이 베트남전에서 워싱턴 포스트지의 역할은 그 억지 도발을 한 지금 일본에 적용할 비유지 우리한테 적용할 비유가 아니지 않습니까, 학자님?
그렇죠.
네. 아, 요거 반박 끝난 거 아닙니까, 이 정도? 아, 이거 저는 이거 화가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일종의 권력의 남용 문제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언론이 뭐 어떤 책임과 의무도 있고 사실은 권력도 있지만 이쯤 되면 언론이니까 내가 하는 말은 전부 다 비판이다라고 하면 일종의 권력 남용 문제가 되는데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더 포스트 예시는 좀 잘못된 예시입니다. 아예. 그러니까 앞부분에 언론인의 일종의 집단적인 자기도취에 거의 가까워요. 왜냐하면 굉장한 선례거든요. 더 포스트의 예는 이 선례를 모든 경우에 다 일반화하면서 이제 모든 일종의 비판 기사는 다 이렇게 더 포스트의 예를 갖다 붙인다라는 거는 예 자체가 좀 잘못됐고요. 저는 이런 잘못된 권위를 이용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국익이라는 말이 상당히 재미있었는데 중간 부분 보면 청와대 관계자가 이에 대해 국익의 시각으로 바라봐 주시길 바라는 당부의 말씀이다라고 하면서 이 국익이 고민정 그 대변인의 말하는 국익이라는 말과 이 여기서 사설에서 쓰이는 국익이 상당히 다른 동음이의어처럼 쓰이고 있다는 걸 아마 독자분들도 발견하실 수 있을 텐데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해국이라는 표현까지 이제 쓰게 되는데 글쎄요, 저는 국익이라는 게 한편으로는 얼마나 이기적으로 쓸 수 있느냐라는 부분에서 더 포스트에서 보여줬다면 저는 이 사설도 국익이라는 단어가 어떤 맥락에 놓였을 때 어떻게 이기적인 선택적 왜곡에 의해서 좀 사용될 수 있는지를 좀 보여줄 수 있는 듯합니다. 네.
그러니까 형식적인 측면하고 내용적인 측면을 고루 좀 얘기해 보면요. 형식적인 측면은 이 논리가 맞는가라는 건데, 그러니까 정부가 언론을 비판하면 독선이다라는 식의 거잖아요. 그다음에 국익을 자기가 결정한다라고 독선이라고 얘기하고, 그거는 언론에게도 똑같이 적용될 수 있는 거거든요. 상호 비판이 충분히 가능한 거라면 거기에 대해 독선이라는 말을 쓸 이유는 일단 없다라고 하는 거고요. 내용적으로 보면 예를 들면 언론이 정부 비판하면 매국인가라고 이제 갖다 붙였는데 이게 모든 종류의 정부 비판을 한 언론에 대해서 얘기를 하지 않았거든요. 되게 이제 정부가 특정 언론에 대해서 얘기한 건 몇 번 안 되잖아요. 되게 이례적인 일들이고, 그럼 정부 비판 늘 해왔는데 거기에도 다 매국이라고 얘기한 것도 아니었었던 일단 거고, 그다음에 두 번째로 매국이라고 판단했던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내용을 왜곡하면서 그 제목을 바꿔치는 그런 장사를 했고, 그다음에 그 내용조차도 심지어 아까 최 교수님도 말씀하셨지만 한국의 언론의 가치, 그러니까 한국의 어떤 보편적 가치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일본이라고 하는 되게 잘못된, 그러니까 비틀어진 가치를 더 외려 더 선호한 듯한 그런 식의 내용을 가지고 이제 그 왜곡하는 그런 일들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정부 비판에서 매국이 아니라 실제로 한국이 지향하고 있는 상식적 가치에 대해서 비틀어서 이제 왜곡해 온 것에 대해서 당연히 매국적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 부분에 있어서 뭐 모든 면에서 좀 잘못 배치된 이제 그런 식의 사설이라고 봅니다.
중앙일보는 지난 23일에도 청와대를 향해서 또 한 번 날을 세웠습니다. 최훈 논설 주간의 칼럼인데요. 그런데 배는 왜 12척만 남았을까를 통해서 임진왜란과 동학혁명 당시의 상황을 설명하면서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불세출의 영웅 이순신 장군 앞엔 왜 12척만 남았을까? 고부군의 순박한 농민들은 왜 호미 대신 죽창을 들고 나서야만 했나? 바로 우리의 정치와 국력이다. 12척 비극의 출발은 국제정세였다. 우리가 미국과의 굳건한 동맹을 매끄럽게 잘 관리해왔다면 과연 아베가 이런 무모한 틈새 도발을 감행할 수 있었을까? 언론의 의문이다. 불편한 진실을 꺼내고 스스로의 성찰을 먼저 강조하는 게 민주주의 언론의 까칠한 책무이자 그들 방식의 애국이다. 그러니 역사의 평가 대상인 권력 자신이 애국과 매국을 가를 일이 아니다. 매국이란 정권 비판이 아니라 그들의 잘못된 선택에도 동조 방임하는 것이다. 이 칼럼에 대한 이야기도 <laughs> 들어볼까요?
예, 저는 일단 <clears throat> 그 내용에 있어서도 굉장히 좀 문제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러니까 지금 우리 경제 상황을 이제 빗대 가지고 이제 그러니까는 그 12척에다가 이제 비유를 했는데 지금 우리 한국 경제 상황은 지금 제조업의 위기이고요. 제조업의 위기가 표면화된 거는 이명박 정부 때부터 시작됐어요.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는 사실 그게 굉장히 악화된 상황을 수습하는 이제 그러니까 이런 국면에 출발했습니다. 그런 점에서 차이가 있고 두 번째 이제 잘못된 하나의 내용은 뭐냐면은 이런 그 칼럼에 이런 사설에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일본이 지금 잃어버린 20년 뒤 경제력이 되살아나가지고 전쟁 가능한 정상국가를 부르짖는 이런 이제 그 뭐 이런 표현이 있어요. 근데 일본 경제력 살아나지 않았고요. 지금 사실 그러니까 대부분이 그러니까 잃어버린 30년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특히 아베 정권이 출범하고 난 이후에 일반 국민들이 이건 전문가들 이외에는 모를 수 있는 얘기인데요. 그 일본의 중앙은행이 찍어낸 돈 규모가 4,400조 원 정도 됩니다. 우리나라 돈으로요. 4,400조 원이요. 거기다가 이제 정부의 이제 부채가 굉장히 많은 나라로 알고 있잖아요. 정부의 그러니까 재정 지출 규모도 이게 한 2,800조 원 정도는 이렇게 넘게 지출됐습니다. 2017년까지만 하더라도요. 그러면 이렇게 많은 엄청난 그러니까 천문학적인 돈을 찍어내도 지금 그러니까 경제가 그러니까 살아나지 못하는 이 돈을 그러니까 찍어내는 걸 멈추는 순간에 디플레이션에 빠지는 이런 이제 상황이에요. 거기다가 뭐 임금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고요. 그러니까요. 투자라든가 생산은 거의 정체 상태로 지난 수십 년간 정체 상태에 있고요. 그래서 내부적으로 그러니까 경제를 우리가 내수하고 수출로 나누는데 내수에 의해 가지고 내수는 계속해서 수축이 되는 이런 경제 구조예요. 그러니까 수출로 가야 되는데 수출이 최근에도 그러니까 굉장히 악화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자기들의 내부의 지금 이 악화 상황을 지금 외부로 지금 어쨌든 간에 풀어나가려고 하는 이런 지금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그런 점에서 되살아난 경제력 이것도 이제 저는 잘못됐다고 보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기본적으로 경제 침략을 하고 있는 지금 아베 정권을 저는 정당화시키는 논리라고 지금 보는데 이 칼럼의 내용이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우리나라 같은 경우 사실 그러니까 뭐냐면 그동안에 국제 분업 구조를 활용을 해가지고 성장을 해왔어요. 성장을 했는데 그걸 지금 깨트리고 있는 게 일본이라고요. 국제 분업 구조를 통해 가지고 거기에 참여하는 모든 나라가 다 혜택을 본다는 것이 우리가 이득을 본다는 것이 기본적인 논리거든요. 우리나라 반도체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해서 성장을 한 거고 일본의 반도체는 거기에서 벗어남으로써 이렇게 사실 그러니까 쇠락한 거예요. 이 국제 분업 구조는 협력을 통해서 그러니까 이익을 공유하는 이런 장점이 있어요. 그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상당히 거기에 이제 그러니까 그걸 잘 활용을 했던 거예요. 근데 일본은 자기들 내부에서 다 모든 걸 해결하려다가 오히려 경쟁력에서 뒤처지면서 이렇게 몰락해버린 겁니다. 그러면 이 그 경제적인 그러니까 우리가 소위 말해서 장점을 무너뜨리고 깨트리고 국제 분업구조를 깨트리고 하는 이런 성장 방식 자체를 그러면 우리가 문제시해야 되는데 그럼 우리가 지난 수십 년간에 그러니까 우리가 했던 성장 방식을 다 지금 그러니까 이것을 부정하는 것인가? 오히려 되묻고 싶어요, 저는요. 중앙일보한테.
이 부분은 일단은 이제 대통령이 거론한 내용하고 민정수석, 청와대 민정수석 조국 수석이 거론한 내용을 그러니까 되게 떼와가지고 이제 그릇된 비유로 연결시키고 있는데 12척 배를 언급한 건 이제 국난 극복을 위한 자세를 얘기를 한 거고, 그다음에 죽창은 사실 죽창이라는 이미지가 너무 안 좋아서 이게 유난히 강조되는데 사실은 이게 그 민간에서 또는 이제 국민들 스스로가 뭔가를 위기를 극복하려고 어떤 자세, 이게 이제 핵심의 내용이잖아요. 굉장히 의도적으로 그거를 이제 비틀어가지고 문제 있는 것처럼 지금 만들어내고 있고요. 그 과정에서 이제 역사적 비유가 대단히 잘못됐다라고 하는 건 여러 차례 아마 얘기됐던 것 같은데, 대체로 보면 이런 것 같아요. 무너지고 있는 명을 미국하고 대충 유사하게 보고, 그다음에 새로 등장하는 북방 세력 내지 청을 되게 중국하고 비교하면서 힘의 공백을 이제 마치 임진왜란 일어날 당시 일본처럼 비유하고, 그 사실의 핵심적인 최종 결론은 무능력했던 조선과 그 공신들과 선조를 현재 대통령과 정부로 이제 비유하고 싶어하는 이 이제 논리 체계로 구성이 돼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실제로 그런 뭐 일본이 미국 공격하고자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이 한미일 동맹 강조하는 것도 그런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이와 같은 역사적으로 잘못된 비유를 지금 억지로 좀 끌어다 쓰고 있는 아주 근본적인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또 게다가 더 중요한 건 자기애가 너무 넘쳐요. 불편한 진실을 꺼내고 스스로 성찰을 먼저 강조하는 게 민주 언론의 까칠한 책무이자 그들 방식의 애국이다. 좋은 말이죠. 예. 그러니까 좋은 언론은 이래야 되죠. 근데 이게 이제 자기 스스로가 말하기에는 너무 부끄러운 얘기거든요. 근데 그걸 자기애가 굉장히 넘쳐서 자신은 굉장히 훌륭한 일을 하고 있는데 당신들은 그 당시 선조처럼 그 당시 공신들처럼 무능한 짓을 하고 있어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건 상당히 잘못된 그런 비유의 방식이죠.
그러니까 사실 이 글은 좀 실망스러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그래도 중앙일보에서 나름의 굉장히 세련된 논리로 그 나름의 어떤 회사의 입장을 표방했던 좀 논리적 고갈이 느껴지는 글이었고요. 그리고 이 열추첩과 죽창 이야기는 지난번에도 한번 다른 컬럼에서 다뤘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좀 제가 짚고 싶은 부분 몇 군데 있는데 가령 일반 대중과 달라야 한다라고 대통령의 말에 대해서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만 뭐 가령 영화로도 나왔지만 킹스 스피치나 처칠 같은 영화들을 보면 지도자가 대중들에게 어떻게 지금의 어려움을 극복해야 될지 특히 어떤 위기 상황에 있어서는 훨씬 더 대중적인 말로 전달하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하는 모습 자체가 그 영화 두 편의 메시지였어요. 저는 이 메시지 자체가 굉장히 위기라는 의식을 갖고 좀 불안함에 떨고 있는 국민들에 대한 대중적 메시지로 전혀 부족함이 없었다고 보는 편이고요. 그리고 여기서 가장 큰 잘못된 비유는 조총이라는 무기와 일본의 불화수소를 무기라고 썼던 그 비유의 대단한 오류입니다. 왜냐하면 조총은 기술이죠. 하지만 이 지금 불화수소는 재료거든요. 재료를 공급하지 않겠다고 했는데 그 당시 우리보다 훨씬 앞서 있던 왜군의 조총을 몰랐던 그 정부, 그러니까 그 당시 그 조선과 지금 나름대로 1대1 비유 관계를 갖고 있는데 완전한 오류죠. 지금 우리가 지금 기술은 반도체 기술을 가지고 있고 그 재료 지금 수출을 막겠다라는 건데 어떻게 여기서 불화수소라는 무기라는 비유를 써서 굉장히 독자들의 수준이 낮지 않은데 이런 1대1 오류를 가지고 왔는지도 좀 묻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정준희 교수님 말씀에 상당히 동의하는데 이 글은 상당히 자존심이 상해서 쓴 글이라는 생각이 들지 논리적으로 상당히 좀 많은 결격사항을 가진 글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최욱 씨는 뭐 역사 공부하고 계세요? 열심히 지금.
네, 뭐 좀 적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아직 대응할 어떻게 뭐 방안은 강구가 안 돼 있고.
아, 이건 또 마침 이분 이름이 저희 친형 이름과 같아서 저는 뭐 그렇게 비판하고 싶진 않네요.
<laughs> 그게 비유의 오류예요. 그게. <laughs>
이번에는 좀 조선일보를 들여다보겠습니다. 청와대로부터 비판을 받은 조선일보는 중앙일보와는 사뭇 다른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지난 23일 지면 1면과 3면을 할애해서 외신을 통해 일본 정부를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오.
자유무역 누린 일, 자유무역 지켜라 제목의 기사를 살펴보면 국제사회에선 자유무역의 수호자를 자처해온 일본이 외교적 불만을 무역 보복이란 방식으로 표출하는 것을 두고 위선적이고 어리석다는 지적이 쏟아졌다면서 블룸버그 통신의 사설과 LA타임스 칼럼, 그리고 영국 이코노미스트, 미국 월스트리트 저널의 기사를 인용해서 보도했습니다. 이 같은 외신 보도의 배경에는 다른 나라도 아니고 일본이 이런 짓을 하다니란 인식이 강하게 깔려 있다. 일본은 자유무역의 세례로 경제적 번영을 누린 대표적 국가다. 국제사회에서 일본은 미국의 희생으로 구축된 자유무역 체제의 최대 수혜자다라는 인식이 강한 이유다라고도 보도를 했습니다.
조선일보 일면에 이게 탑 기사로 크게 나왔습니다.
야, 우리 프로그램에서 아무리 떠들어도 효능감이 떨어진다 얘기했는데 <laughs> 와, 이건 쾌거 아닙니까?
저희 프로그램 때문은 아니죠.
뭐 우리 때문에 그렇겠어요? <laughs>
아니, 어찌됐든 기분 좋네요.
<laughs> 조선일보의 의지겠죠. 예.
아, 조선일보 정말 칭찬하고 싶습니다.
이번 보도는 이제 완전히 정반대 성향인 한겨레보다도 많은 양이었고요.
네.
또 외신을 인용한 것뿐만 아니라 사실은 또 굉장히 비중이 있는 어떤 인터뷰를 함으로써 이제 국내 의견이란 것도 덧붙였다는 게 상당히 좀 의미 있었다고 보여집니다만, 한편으로는 또 사설을 보자면 뭐 친일로 국민편 가르지 말고 일본 숨통절 비책 내놔라라던가, 또 사설은 또 기존의 논조를 그대로 가고 있거든요.
거참 까칠하시네. 그거 좀 그 잘한 건 또 잘했다고 인정해 주셔야죠.
네. <laughs> 네, 아까 이 두 가지로 two track으로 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그래도 일면에 저렇게 내보내는 거는 예.
상당히 다른 거죠. 네.
저는 이게 그 제 느낌으로는요. 지금 국제사회에서 지금 굉장히 일본이 저는 외통수로 좀 몰리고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 속에서 일본도 어쨌든 간에 이게 계속 강공으로만 갈 수는 없고요. 테러를 그러니까 만들어놔야 되거든요. 명분 있는 테러를 물론 만들고 싶겠지만은 그러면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그러니까 그동안에 이제 일본 편을 들었었던 국내 이제 그러니까 일본 언론들도 마찬가지 테러가 필요한 거죠. 그런 저는 테러 찾기의 하나의 이런 성격을 지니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이 들어요.
교수님 죄송한데 이거 일본 신문 아닙니다. <laughs> 네, 우리나라 신문이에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요.
네.
일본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일본 상황도 내부에서 굉장히 그러니까는 이번에 상황을 거기 그 일본의 반도체 전문가들조차도 발등에 자기 발등을 찍은 거라든가 자기 무덤을 판다든가 무덤을 판 것이다 이런 식의 이제 그러니까는 그 비판적인 평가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최근에요.
네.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그러니까 일본한테 그렇게 그러니까 초기에 우리가 굉장히 일본한테 뒤통수 맞은 상황과는 달리 환경이 굉장히 지금 그러니까 변해가고 있다 이거예요. 변해가고 있는 상황 속에서 계속해서 그러니까는 뭐 그동안에 일본을 간접적으로 지지하는 이렇게 논조를 하다가 갑자기 바꾸게 되면 본인들도 굉장히 <laughs> 힘들어질 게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좀 이제 테러를 지금 만드는 어떤 이런 모양새가 아닌가 저는 이렇게 느낌을 받았어요, 솔직히요.
네.
뭐 외신 기사를 빌어서라도 어떻게 논조 전환을 한 걸로 봐야 될까요? 아니면
일단은 요게 이제 처음은 아니었었고요. 초기에 이제 7월 3일에 보도도 일본 언론들 보도를 하면서 이제 일본 기업까지 부메랑을 맞게 된다라면서 이제 아베를 비판했다거나 미국도 우려를 표명했다 이러면서 영미권 언론을 소개한 내용들이 있었고요. 특히나 7월 17일에 뉴욕타임스가 굉장히 강하게 비판을 했었잖아요. 그걸 그대로 가져와서 트럼프를 따라한 아베를 비판한 내용도 이제 기사를 실었습니다. 그리고 23일에 이제 이런 기사가 나온 거기 때문에 약간의 연속성은 좀 있다고 보여야 될 필요는 있는데요. 저는 이게 이제 어떻다고 생각하냐면 일종의 위험 분산 전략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한 신문사가 무조건 한 가지 목소리를 내는 건 상당히 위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일단 마련해 놓는 그런 장치. 그게 퇴로가 될지 또는 뭐 새로운 대안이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게 이제 그렇게까지 낯선 그런 식의 전략은 아니라고 보고요. 대신 우리가 한 가지 주목해봐야 될 거는 이런 목소리의 대부분의 화자가 외신이라는 겁니다. 조선일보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영미권 언론, 월스트리트 저널이나 파이낸셜 타임스나 뭐 이코노미스트나 뭐 뉴욕 타임스가 얘기해야 그게 이제 국제사회의 어떤 표준이 된다라고 하는 어쩔 수 없는 측면도 있긴 있지만 솔직히 말하면 이건 자신의 목소리로 보도를 한 게 아니라 분위기 파악을 해서 이 다수가 이런 식으로까지 얘기를 하고 있다면 어쩔 수가 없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식의 생각으로 좀 쓱 들어가는 그런 측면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더 정상적인 보도가 되려면 사실은 단순히 위험 분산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판단하기에 한국이 지향하는 가치가 국제적인 가치와 훨씬 더 어울리고 맞다라고 하는 그런 식의 측면에서 보도가 좀 더 이루어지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봅니다.
또 하나 좀 하고 싶은 게요. 아까 제가 모두에 얘기했지만은 선진국가들 특히 일반 보통 국가들 입장을 보게 되면 국익과 관련해 가지고 정치권하고 그러니까 언론이 한 목소리를 내는 걸 저는 많이 목도하고 있었는데 지금 미국의 주요 언론들이 그러니까는 지금 상당히 그 일본의 지금 이런 그 조치를 그러니까 과거사 문제 그리고 이 정치적인 어떻든 간에 분쟁이 있는 것을 이걸 가지고 그러니까 경제적인 그러니까 침략을 하고 무역 보복을 하고 이런 것을 그 뭐 블룸버그 통신 같은 경우는 우리 국내도 많이 인용이 됐지만은 아주 멍청한 무역 전쟁이라고 하면서 아주 그냥 이렇게 그 표현을 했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미국의 주요 언론들이 그러니까 그렇게 반응한다는 것은 미국의 국가 이 관점하고도 그러니까 일정하게 연결돼 있다고 볼 수 있고 그럼 미국의 어떤 입장이 그런 방향으로 많이 정리가 된다면은 소위 말해서 그러니까 아베 그러니까 의도가 일방적으로 관철되기 어려울 수 있는 이런 하나의 변수가 생긴 거죠.
예.
네? 변수가 생기고 이제 그런 점에서 이제 그러니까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뭐 테러를 만드는 것 의미도 있을 수가 있다 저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좀 맥락의 독법도 필요한 것 같아요. 뭐냐면 지금 약간 상황이 바뀌고 있다를 읽어주고 있는 겁니다. 조선일보가. 무슨 말이냐면 문정부의 대응으로 인해서 어떤 차이점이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문정부 대응엔 여전히 문제가 있다. 그러나 국제정세가 바뀌고 있기 때문에 어쩌면 이거는 제 의견입니다면 어부지리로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읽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 점에서 저는 사설이라든가 이런 측면에선 조선일보가 이 정부의 지금 이번 일본 도발에 대한 대응에 대해서 전혀 입장은 바뀌지 않았고요. 하지만 객관적이고 합리적인 나름의 보수 신문으로서 외국의 어떤 의견들이 어떻게 바뀌어 가는지 그리고 국제정세가 어떻게 바뀌어 가는지 나는 알고 있다. 그러므로 이 문제가 해결되더라도 어떤 점에선 국제정세 속의 변화에 의한 해결이지 아마 올바른 대응은 아닐 것이다라는 어떤 식의 좀 저는 좀 맥락의 독법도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아, 행여나 정부에 공이 갈까 봐 미리 이렇게 기억을 빼놓는 거군요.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사설의
너무 의도를 갖고.
네.
입장을 네.
아니, 그 우리 저
<laughs>
네.
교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서.
네, 그러니까 사설의 입장을 보자면 확실히 문정부의 대응이 옳다라는 어떤 사설은 전혀 없습니다.
조선일보, 중앙일보 앞으로도 뭐 그러면 일본 문제와 관련돼서는 거의 강 교수님 지적대로 논조가 별로 바뀌진 않을 것이다라고.
뭐 이거는 뭐 그러니까 제 짐작이긴 합니다만 전체 지금까지 나오는 맥락을 읽어봤을 때 지금 사후적으로 보자면 큰 논조의 변화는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생각하십니까?
네.
저는 그 부분에서는 동의하는데요. 의도성이 이렇게까지 들어가 있는가 문제는 뭐 별개로 판단을 해야 되지만 기본적인 어떤 태도 자체는 현 정부의 정책을 비판하는 데 있기 때문에 이거를 긍정하는 방향으로 논조의 전환은 상당히 어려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결과적으로 이제 일본이 약간 물러서야 되는 상황이 생기거나 또는 물러서지 않더라도 국제사회에서 고립되는 상황이 생기면 그거는 국제 질서의 이제 문제이지 한국 정부의 올바른 대응 때문이다라고 하는 식으로 가지는 않을 가능성은 상당히 높아요.
아, 우리 그 조선일보가 이 두 사람을 망신 주기 위해서라도 사설의 논조가 좀 바뀌었으면 합니다.
네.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어떻게 돼서라도 잘 해결만 되면 좋겠다는 생각을 다 국민들은 갖고 있습니다.
아, 그럼요. 네. 이 두 사람을 코를 납작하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지금까지 일본 수출 규제 이슈와 관련해서 청와대의 비판을 받은 조선일보와 중앙일보의 반응 살펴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